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스쿨 진학 가이드 시간입니다. 면접이 얼마 안 남아서 학생들이 저한테 그 면접 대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달라고 해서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저는 그 별명이 예전에 그 정교주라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면 학생들이 저를 상담을 많이 왔었습니다. 오면 이제 뭐 캔커피도 하나 사오고 뭐 박카스 한 병도 사오고 그래서 이제 뭐 자기소개서라든지 뭐 면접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많이 해줬는데, 근데 학생들이 마지막에 이제 불안하니까 찾아가서 이제 뭐 저한테 막 기운을 받아간다 뭐 이러기도 하고 제가 이제 막 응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기운 내시라고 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그 면접을 마지막에 하는 거에 대해서 조언을 드리면, 일단 이 블라인드 면접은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한번 통계를 한번 뽑아봤는데, 예전에 이제 블라인드 면접으로 학생들을 뽑아서 그 학생들이 재학할 때 성적, 그리고 블라인드 면접 점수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했습니다. 그러니까 면접 점수가 높으면 공부를 잘 할 건가 이렇게 해봤더니 어떤 학년은 면접 점수가 높은 학년이 공부 잘하고, 근데 어떤 데는 면접 점수가 높은데 공부는 잘 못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상관관계가 없거나 이렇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왜 그런가 분석을 했더니 예전에는 면접을 할 때 이 블라인드 면접이 아니고 이 자료를 아예 주고서, 그래서 이름도 알고 학교도 알고 학점, 뭐 토익 이런 걸 다 알고서 그 면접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때는 면접하고 학업 성적은 거의 똑같이 일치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블라인드 면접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누군지를 알 수 없으니까 단지 그 말빨 하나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 블라인드 면접은 일단 연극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관객은 이걸 처음 봅니다. 그래서 연극을 만약 할 때 배우가 틀려도 아, 저게 원래 연기인가 보다. 아, 그래서 대사를 못 외워가지고 이렇게 한 것도 연기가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딱 이 면접장에 가서는 여러분을 갖다가 처음 보는 겁니다. 이 관객, 그 면접관들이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이미지도 아무것도 없고 배경 지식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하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을 갖다 평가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이 변호사처럼 행동하시고 얘는 로스쿨 들어오면 되게 성실하게 공부할 것처럼 보여주면 됩니다. 평소 행동이 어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와서 난 되게 성실하고 공부 되게 열심히 하고 꼭 붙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의라든지 평등 이런 걸 꼭 지키겠습니다. 이런 걸 보여주면 면접관들은 아, 뭐 웬만하네, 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팁을 드리면 이 면접 같은 거 가실 때는 이제 저런 이제 종교는 없긴 하지만 꼭 기도라든지 아니면 꼭 이거 하십시오. 그래서 1분이라든지 뭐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마음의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정리되고 제일 중요한 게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그래서 이런 저도 이제 뭐 발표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고 하면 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일어났다가 아, 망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이제 누가 코치를 해줍니다. 이거 이거 저거 틀렸으니까 저거 고치세요 하면은 머릿속에 그 생각만 나옵니다. 그래서 딴 거 다 망치고 그것만 잘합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마지막에 가서는 맘 편하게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맘 편하게 내려놓고 하면 오히려 잘 됩니다. 잘하려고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말도 이렇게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 생각 다 하다가는 이게 그거 신경 써갖고 전체를 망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마음 편하게 열심히 했으니까 당연히 잘 되겠어, 이렇게 마음 편하게 먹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중요한 게 뭐냐면, 그 가급적이면 우리는 변호사를 보는 거예요. 변호사는 순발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변호사는 어느 날에는 예를 들어서 뭐 CCTV가 있다고 칩시다. CCTV 찬성 반대가 있으면 갑자기 CCTV를 설치하는 거에 찬성한 논거를 대세요 그러면 어떻게든지 세 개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범죄 예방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뭐 나중에 뭐 증거도 되기도 하고 아니면 마음이 편해지기도 한다 하다가 갑자기 그 다음에 그 반대한 논거 대세요 그러면 아 이런 건 남의 사생활 침해도 할 수 있고 뭐 얼굴 노출될 수도 있고 뭐 남용될 수도 있고 뭐 등등 이렇게 순식간에 이걸 막 만들어내닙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라는 거는 사실 나중에 변호사가 되시면 알겠지만 그 이해관계에 따라서 입장이 계속 왔다 갔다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순발력 있게 하시고 논거는 틀려도 됩니다. 어차피 틀려도 못 알아듣습니다. 면접관들이 그 논거를 3개 되는지 4개 되는지 그것만 관심 있지 그 각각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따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면접 10분 동안 보는데 그거에 그 문구 틀렸네, 자꾸 틀렸네 절대 이런 거 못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논거 많이 되시고 그 다음에 자신감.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드리면 관객들, 면접관은 여러분을 처음 봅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때문에 여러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이는 태도, 자신감 있는 태도, 그리고 이제 변호사로서의 자질, 이것만 보여주면 뭐 웬만하네, 붙여줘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떨거나 쫄거나 아 틀렸네, 아 이거 어떡하지, 이런 거 하면 그 사람들은 인상으로만 판단합니다. 그 말의 내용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래서 꼭 자신감 있게 마지막에 마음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